저 에어컨이 키면은 시원한 바람이 안 나와요.
네. 네. 그쵸.
예, 그리고 저쪽에서 가스 냉매를 넣는데 소리가 저쪽에서 나고 여기서 좀 나는 것 같더라고요.
그게, 어. 네. 오케이.
근데 이 냉매도 넣어주나요?
아니요, 냉매는 안 넣어주고요.
네.
일단 배관을 검사하기 위해서는 에어컨을 해체를 해야 돼요.
예, 예. 예, 예.
해체를 해서 배관을 검사를 할 거고, 굵은 배관이 있고 얇은 배관이 있고 두 개가 있어서 어떤 게 문제인지 검사를 할 거고 해야 되는데, 안방에도 달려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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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coughs> 그러면은 삼성전자 서비스에서 와가지고 안방에서 가스가 빠진다라고 했어요?
아니, 아니. 저기, 저기서 빠진다 했어요.
그러면은 어 그러면 저쪽이든 이쪽이든 스탠드 라인이 빠진다라고 했으면 스탠드를 잠고 안방 것만 사용을 해보셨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냐면 여기 와서 일단 냉매를 넣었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냉매가 샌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소리가 들린다고 해서 저기 보시면 저기 있거든요.
네. 네.
배관이 저기서 새는 소리가 저 들리더라고요.
음.
그 다음에 저는 이제 기사님 가시고 소파에 앉아 있는데 스탠드 쪽에서 뭔가 소리가 나는 것 같더라고요.
어, 그래요?
예.
오케이. 투? 투씨디?
음, 또,
그러면은 하나만.
어, 뭐야. 포켓 썼네?
어, 어 그래? 아이자, 사진 한 번만 찍고 작업 한번 해보자. 그러면 이거 서비스 밸브만 잠고 기선아 저기 해줘.
거실만?
음.
이 냉매를 넣었을 때는 바로바로 빠지는 게 아니잖아요, 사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안방 에어컨을 켰을 때 차가운 바람이 나왔었거든요.
나왔었어요. 그럼 거, 미세하게 빠질 수도 있는 거네, 거실에서. 그러면 소리가 나가지고 일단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얇은 배관이 있고 두꺼운 배관이 있어요.
예, 예,
에어컨을 해체해야 요 배관만 검사를 할 수가 있거든요.
예, 예,
둘 다 검사를 해봐서 문제가 있는 배관은 수리가 가능한지, 가까운 부분이면 수리가 가능한 건지, 땅속이나 이제 벽속이라고 하면은 교체를 해야 되는지 그거를 알려드릴 거예요.
네, 예, 네, 예,
그래서 수리를 하든 교체를 하든 저희가 교체 뭐 작업을 하고 나서 이제 압력 게이지를 걸어 놓을 거거든요.
예, 예, 음, 네,
그래서 빠지는지 안 빠지는지 확인을 시켜 드릴 거고, 저희가 해놓고 가면은 삼 일 동안 유지가 돼야 돼요. 삼 일 뒤에 에어컨 설치는 따로 받으셔야 돼요.
음,
그런데 이제 이상이 없어서 에어컨 설치를 했는데 이제 또 가스가 또 빠진다 라고 하면 이제 기계 문제나 안방 쪽 라인인 거예요.
네, 네,
네.
음,
그래서 그거를 선택을 하시는 거예요. 검, 스탠드만 하실 건지 검사를, 아니면 안방 것도 검사 비용은 별 차이가 안 나는데 에어컨 설치 비용에서 차이가 날 거예요.
네. 비용이 달라요? 같이 두 개 하면? 네,
근데 안방의 에어컨은 이상이 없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검사하는 게 좀 아까울 수는 있어요.
네,
그러니까 거실 쪽만 먼저 해볼 건지, 그 다음에 추후에 하고 나서 나중에 안방 쪽을 하실 건지, 그건 선택을 하시는 거예요.
네. 아,
그래서 제가 여쭤본 게 삼성에서 와서 스탠드 라인이라고 한 건지 벽걸이 라인이라고 한 건지.
그 라인에 대해서는 얘기를 안 해줬었어요.
그럼 스탠드였으면은 스탠드 거를 잠가 놓고 밸브를 잠가서 사용 못하게 하고 안방 거를 사용하게끔 해줬는지 여쭤본 게, 그래서 검사를 어느 정도 폭을 줄여야 되는지 그거를 제가.
아, 근데 그거에 대한 별도의 말을 안 해가지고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그래요? 뭐 어떻게 하실래요?
어, 그럼 이것만 할게요.
요거 오케이.
아,
기선아, 기선아 스탠드만.
둘 다 저기서 밑에 쪽에서 문제다.
기선아 가스 있어 거기? 오케이. 제발 하나만 문제 있기를.
아, 검사하면 알 수 있는 거예요.
네, 하나 검사하면 알 수 있어요. 어, 일단 고압 배관은 안 빠지네요.
네.
왠지 안 빠질 것 같아요. 오십 킬로그램로 잡아놨는데.
네.
여기 배관이 기네. 일, 일단 배관 교체는 끝났고요.
예, 예.
배관 완전 썩었어요, 얘. 아까 끊어졌는데 끊어진 게 여기 어디 있거든요.
네, 봤어요, 봤어요.
어.
거의 얼추 됐죠? 아,
네, 이제 마무리만 하면 돼요.
예, 일단,
이게 지금 보면은 이게 십오 밀리미터 스프링이에요.
예,
확실히 사이즈가 틀리죠.
예,
보면 작은 거예요. 원래 이 십오 밀리미터 배관에 십오 밀리미터 스프링이 들어가주면 thank you인데, 삼성이나 엘지 대기업에서는 제조사에서는 권장하는 거는 십오 밀리미터까지 들어가면 thank you인데, 안 되면 십이 밀리미터 스프링까지만 들어가더라도 에어컨은 설치해라 라는 규정이 있어요.
네, 네,
얘는 안 들어가요. 지금 안 들어가는 이유는 이 밑에 어, 두 번 꺾인데 그쪽에 철근이 눌려 있다라는 거예요.
아까 그 두 번 꺾인 거요? 네네.
배관이 얘가 철근이면은 배관이 이 철근으로 해서 요렇게 올라왔다라는 거예요.
네.
맞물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배관 교체를 했어도 이 철근에 눌려 있어서 살짝 눌린 상태인 거죠.
네.
거기가 이제 에어컨을 사용을 하면서 거기 이제 그쪽에 데미지가 많이 입어서 터진 건데, 일단 십이 밀리미터 스프링까지 들어갔으니까 에어컨 설치하는 데는 규정이 오케이예요.
음. 네네. 만약에 그 삼 일 안에 가스 빠지면 다시 연락드려야 되는 거죠?
그렇죠. 얘도 마찬가지고. 음, 얘는 계속 작업할 때까지 봤는데 이상 없네요.
네.
다행히.
근데 얘는 얇아가지고 다행히 음. 배관이 저것처럼 썩진 않았나 봐요.
원래 얇은 게 상식적으로 따지고 보면 원래 얇은 게 잘 터지는 거예요.
아, 그래요? 근데 얘는 아다리가 좋았나 보네요.
어. 아, 아니, 아다리가 좋은 게 아니라 얘는 철근에 눌려 있어서 대신 두꺼운 건 철근에 더 쉽게 눌린다라는 거죠.
아, 예, 예,
원래 똑같은 환경에 똑같이 있다라고 하면은 어, 철근에 눌리지 않는 상태라고 하면 얇은 게 먼저 터졌어야 되죠.
예, 예. 음.
오케이. 배관이 요렇게 끊어졌습니다. 이게 검은색에서 청색을 지나 청색도 아닌 완전 갈색, 똥색으로. 이거는 청색이 될 수가 없어. 어. 이건 청색이 될 수 없는 이유는 안에 수분이 있기 때문에 배관이 청색으로 되지 않고 이렇게 바로 부식이 되는 거야. 십 년 동안 이렇게 있었으니까. 이러니까 누설량이 장난이 아니지. 하루도 못 가지, 가스 충전해도. 어, 요거 보시면은 제가 삼십 킬로그램에다 얘를 검은 색깔을 맞춰 놓으면 이제 빨간 색깔 바늘을 인위적으로 제가 기준점을 맞출 수 있는 바늘이에요.
네. 네네.
삼십 킬로그램가 아닌 이십구 킬로그램에다 맞춰 놓을 거예요. 일 킬로그램 차이로.
네네.
그러면 검은 색깔 압력 바늘이 삼 일 동안 제가 맞춰 놓은 바늘에 붙거나 지나가겠죠?
네.
어, 그러면 가스가 빠지는 거예요. 둘 다 확인을 해서 저한테 수요일날 사진 찍어서 보내주셔야 돼요.
아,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어, 그러면 저도 사진을 찍어 가겠지만 수요일날 사진 찍어서 보내주시면 우리가 정상이에요 하면은 에어컨 설치기사는 목요일날 오니까 설치기사도 와서 이걸 볼 줄 알아요.
예, 예.
다 보고 나서 어, 정상이네, 배관에 이상 없네 하고 설치를 할 거예요.
음, 예, 예.
근데 설치를 했는데 문제가 또 생겼다, 가스가 빠진다.
네.
그럼 어디에요? 벽걸이?
그럼 벽걸이.
어, <laughs> 아니면 기계. 둘 중에 하나예요.
네네.
어.
이게 다 된 건가요?
네, 다 됐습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네.
네. 여기는 영월, 강원도 영월 대선 드림채 아파트입니다.
여기는 음, 저압 배관이 꺾여 있었어요. 땅속에서 꺾여 있었고 그 철근에 잡고 있었고 배관을 교체하는 도중에도 그게 느껴졌고, 근데 배관이 터진 곳도 나왔어요. 경화도 너무 심해. 수분도 안에 꽉 차 있었어요. 보글보글 끓는 소리가 났어요. 그러니까 수분이 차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래도 오래 버틴 거지. 근데 언제 고장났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십 년이란 세월은 버틴 거예요. 네, 배관을 뺐더니 얘가 배관이 완전 경화가 된 게 아니라 삭아버린 거지.
상상버린 거죠.
어, 삭아버렸죠? 그래서 이제 얘는 거실은 저압 배관 교체했고, 고압 배관은 지켜봐야 되고, 벽걸이는 검사를 안 했고, 이제 여기서 또 가스가 빠진다라고 하면은 벽걸이 쪽도 한번 봐야 되겠죠. 배관 길이도 상당히 길입니다. 여기 아주 여기 처음 왔는데 여기 괜찮네, 작업하기. 여기에 전 집주인분이 에어컨을 주고 갔다고 해요. 어, 주고 간 <laughs> 이유가 있었어. 구월 달에 집을 매매했다고 했거든? 딱 시기도 적, 적절한 거였지, 그치? 그 전 주인분 아주 똑똑하고 현명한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집을 사기 전에 매립배관을 검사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끝!